추억 돋는다.
그래, 너네가 우리에 대해서 궁금한 게 많다고 생각해. 그래서 준비했지, 우리에 대한 문제를.
오, 진짜?
그래.
맞추면 상이 있어?
일단 기본적으로 우리 친구들이 끼가 많으니까 그러면 반주 없이 춤추는 거 해주라. 춤 잘 추잖아.
그래, 어렵지 않지?
이거 근데 막 틀리면은 이거 막 때리는 거 아니야?
맞아.
맞지? 아이고야.
야, 몇 개가 나오는 거야? 야, 잠깐만.
이거 틀리면 때리는 거지.
맞아, 때리는 거는 맞아. 하나 비상용 아니야, 혹시?
내가 힘이 좀 팔 근육이 장난이 아니야.
그래. 웬디 어깨도 줄리엔 강만큼 넓다. 안녕 줄리. 안녕 줄리.
내가 먼저 문제를 낼게. 나에 대해서 맞추면 돼. 알지? 내가 제일 싫어하는 건 뭘까?
먹는 거야 아니면 뭐?
일단은 뭔가 먹는
제일 싫어하는 거.
먹는 것 쪽으로.
정답! 당근.
아, 당근 알레르기 있구나.
일로 와, 한 대 맞자.
일로 와. 내가 먼저.
당근은 말 아니야?
근데 내가 여기서 호동 오빠가 힘이 제일 세다고 들었어.
그게 왜 근데
때려달라고?
한 번만 도와주면 안 될까?
아니야, 네가 때려 그냥. 아니야, 야.
그래, 모니터하고 왔구나.
기대돼.
뒤로 빼봐. 세게 해, 살살해.
세게 해요.
세게 하라고?
살살해. 아니야, 살살해. 살살.
잠깐만.
나랑 친한 오빠거든.
희철 오빠 좋아해?
어.
어? 사랑하는 거야?
네가 그럴수록 쟨 더 세져.
아, 잠깐만. 잠깐만 또. 앞으로 봐.
그 정도야?
아니야. 역시 좋은데.
내 두 눈으로 봤어. 어, 하트 날린 거야?
조심해라.
근데 희철 오빠가 말한 거랑 비슷해.
정답! 당근.
야채.
맞았어?
그럼 뭐?
정답이 채소야?
뭐야 이거?
뭐야?
뭐야 이거?
뭐야?
맞았어.
지금 뭐야?
아니, 잠깐만.
야, 이 어색한 거 뭐야?
미안해. 우리 팀에서 제일 노잼이야.
내가
미안해.
안녕, 노잼.
아니
완전 헐 핵노잼.
노잼을 담당하고 있어. 아니, 다 웃었어.
그러니까. 야, 제일 노잼인데 이렇게 빵빵 터져?
아니
이게 뭐야?
그러면 두 번째 댄스를 보여줄까?
그래. 됐어.
자, 비트 주세요.
비트 한번 들어볼래?
비트 주세요.
하나, 둘, 셋, 넷.
이거 어떡해?
섹시하게 들어라.
근데 힘이 된다.
잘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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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쑥쑥.
아, 신기하다. 와, 네. 퀄리티 있다.
박자 붙어 있지? 아프리카.
아니야.
별풍선이라도 줘.
다음 사람 누구야?
나의 이상형은 어떤 스타일일까?
연예인으로 얘기해야 돼?
아니, 그냥 어떤 스타일?
스타일. 정답! 아빠같이 자상한 사람?
누나 이게
나 또 눈치 없이 저거. 아, 나 미치겠어. 나 입을 다 오물어야 되는데.
그대로 얘기했어. 똑같이.
그러면 앤디는 여기가 아빠같이 좀 느껴지는 사람 있어? 우리 반에?
진짜 아빠들도 있어.
아니야, 느낌이.
진짜 아빠들도 있어.
진짜
아빠랑 비슷하지 뭐. 아니, 진짜로.
웬디
웬디 아버지 몇 살이죠?
웬디 아버지 몇 년생이야?
64년생.
어?
64년생.
64년생이면 뭐 호동형이랑 한 살 차이인데.
저 지난주도 와라노.
사과.
그래.
사과. 아, 센스 있게 사과. 사과 드리는 거야? 아, 재치 덩어리야, 재치 덩어리.
사과 받는다.
네네.
근데 진짜 거짓말 안 하고 근데 강호동 오빠가 관심이 있는데.
아빠 같은 사람이 상징적이야.
그럼.
호동이.
니 내한테 관심 있나? 아, 좋아하나?
어, 좋아하나 봐.
진짜 좋아하나 봐.
웬디야, 막 힘 있는 거 좋아하나? 뭐?
아, 힘보다.
어.
사과 한번 쪼개줘요.
형 사과 한번 쪼개줘.
사과 한번 쪼개줘.
와, 보여줄까 이거?
진짜 돼?
보여준다. 받을래?
진짜 돼?
힘 좋아하는 거. 이런 거. 이런 거.
반했다, 지금 반했다, 반했다, 반했어, 반했다. 반했다.
웬디야, 네가 그동안 만났던 남자애들이랑은 차원이 다르지?
아, 짐이 나온 거 처음 봤어요.
그지? 나도 형 이렇게 할 줄 알았어. 너 또 먹다.
잘못된 걸 얘기해서요. 이걸 한 입 먹었는데 날 보고 지금 주먹을 쥐라 그랬어요. 뭘 잘못했습니까?
웬디가 먹어야지. 웬디가 먹어야지.
아.
누가 돈 거야? 누가 돈 거야? 웬디 뭐라고 잘랐는데.
그 대신에 씨 있는데 먹었잖아요.
어?
씨 있는데.
인간 믹서.
먹어봐, 진짜 맛있어. 먹어봐.
어, 달아요.
그래, 안다. 오빠도 옛날에 누구 좋아해봤다.
누구 나이 때는 다 좋아해 본다.
돌려 말했어.
오빠도 많이 좋아해봤다.
한창 좋아할 나이지.
아, 일단 다음 문제 넘어갈게요.
자, 다음 문제 줘.
자, 다음 문제는 내가 제일 좋아하는 그룹은?
슈퍼주니어.
아니겠지. 내가
아니야.
삼성.
어? 이거 삼성. 이거 현대 삼성 이거 LG 그룹
얘가 야, 제일 그룹 많이 나왔죠. 뭐 삼성에서 좋아하시겠네요.
일어나서 이거 어때?
삼성.
그룹 중에 제일 좋아하는 그룹.
좋아하는데.
가수야, 가수?
어, 가수야.
엑소.
아니야.
소녀시대.
아니라고! 자꾸 말하지 마.
이상하게 말하지.
막 예리야, 소녀시대 막 소리만 들어도 짜증이 나나. 그 소녀시대가 뭘 그리 잘못했노?
아니야! 나 소녀시대 좋아해.
근데 왜 그리 짜증을 내노?
아, 그건 말고.
뭐 꼴보기가 싫나?
왜 소녀시대가 태연이 언니가 막 불렀어 너?
아니야.
너희 똑바로 해 이러고.
아니야, 나 소녀시대 되게 좋아하는데 제일 좋아하는 그룹을 맞춰줘야 돼.
소방차.
자,
소방차.
소방차 알아?
소방차 알지?
지금 알고 웃는 거야?
알아. 소방차 알아.
정답 자자.
아니야.
버스 안에서.
그런 식이야? 재밌다. 요즘에 활동한대잖아.
요즘에
버즈!
아니, 힌트를 주자면 아니야!
버즈, 버즈. 아니야?
아니라고!
20만 명인데 아니야.
예리 힌트 주지 마.
몇 인조인지만 얘기해줘.
그래, 5인조야.
마룬 파이브! 마룬 파이브!
만원, 만원 파이브 5만 원. 만원 파이브 5만 원. 야, 니네 설마 레드벨벳?
정답!
뭐 나 또 맞췄어.
이 문제는 이 문제는 하지 마.
예리야.
왜?
이 문제는 없는 걸로 하자.
왜 당당해야지. 내가 있는 그룹을 사랑해야지.
예리.
버즈 어때, 버즈?
어, 슈퍼주니어 너무 좋아하고.
버즈도 5인조야.
버즈도 좋아.
야, 우리도 5인조야. 다 군대
버즈 노래 알아?
버즈 겁쟁이.
오.
해봐.
오.
해봐.
겁쟁이, 겁쟁이. 겁쟁이, 겁쟁이. 이거 아니야? 이거 아니야?
너 이제 너 20만 죽었어 너.
포커송이었냐 그게?
나를 불러볼까? 하나, 둘, 셋, 넷. 겁쟁이, 겁쟁이, 겁쟁이. 겁쟁이, 겁쟁이, 겁쟁이.
아는데 장난친 거야.
EDM이구나.
원래 오리지널 알지 어떻게 부르는지. 겁쟁이래.
아니야, 장난친 거야.
한번 불러줘.
한번 불러줘 그래.
겁쟁이야, 겁쟁이. 겁쟁이야, 겁쟁이.
야, 이거 진짜 매기는 거야.
겁쟁이야, 겁쟁이야. 겁쟁이야, 겁쟁이야.
야, 예리 대단하다.
너 버즈 팬이야.
야, 잠깐만.
야, 진짜 솔직히 4명 중에 한 명은 알지?
아니지.
아는 사람이 불러줘.
나는 버즈를 좋아해. 아니?
슬기 불러봐.
알지.
겁쟁이.
슬기 불러봐.
재미없으면 어떡하지?
아니야, 아니야, 이거.
니네 생사가 지금.
야, 20만 명 움직이라.
야, 잠깐만, 잠깐만.
명이야. 힌트 줄게.
만나서.
잘 들어봐.
난 안.
나는
겁쟁이라.
미래.
어, 맞췄어, 맞췄어.
나는 겁쟁이랍니다.
넌 잠깐 조용히 하고 잠깐 놀러와.
겁쟁이, 겁쟁이.
아, 진짜 대단하다.
나 장난친구야.
90년대에 후배들이 선배 노래 몰랐으면은 끝났지.
그만해요, 형도.
그래, 무슨 옛날 얘기를 하고 그래요, 지금.
다 끝났는데 뭐 이제 와서 그런 얘기를 해.
2016년에 94년 얘기를 하고 있어요.
레드벨벳 때리고 뭐 그런 얘기를 해.
경훈아, 왜냐면 모를 수도 있는 거야. 네가 화날 일이 아니야. 네가 한번 제대로 불러줘야 된다니까.
아이, 그럼.
아, 지금 감정에서 노래를 할 수가 없어.
그래?
야, 너 그게 진짜 겁쟁이야.
진짜인데?
거 아니지?
야, 경훈이 울잖아.
경훈이 울어.
아니, 그러면 우리가 사과의 의미로 우리 춤 한번 춰줄게.
맞아.
어, 됐대.
됐어, 안 봐.
아니야.
안 봐.
조이 웃긴 것 같아. 근데 조이랑 민경훈이랑 진짜 그냥 싸우면 진짜 웃기겠다.
말도 하지 마.
주먹질하고요.
근데 내가 봤을 때 주먹 싸움하면 조이가 이길 수도 있어, 너.
왜?
조이 어깨 봐야.
무슨 소리야?
우리 사과를 받아줄래?
그래, 그래.
뭐 쳐?
장훈이 형.
뭐야, 내가
자기 자리 못 찾아가. 자기 자리 못 찾아가.
너 여기 아니야? 여기야, 여기야, 여기야.
형, 이거 아이린 파티야, 이거 아이린.
미안해. 우리 사과를 받아주겠니?
별거 없구만.
자, 이거
경훈아, 한번 쳐봐, 그럼.
뭐 덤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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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덤덤.
시장에서 불리면 되게 좋겠다.
맞아.
시장 같은 데서. 덤덤덤.
좋아해. 다음 문제. 난 이걸 잘 참아. 난 이거.
정답.
하지마.
걸그룹인데 괜찮나? 똥.
아, 뭐야?
문제를 못 들었어.
야, 방구부터 가라.
문제가 뭐라고?
다시 한 번만.
좀 철학적이야?
더러운 거 아니야.
철학적이야?
숨.
이별.
아니야. 아니야.
이별. 이별의 아픔을 잘 참는다고 해.
눈물.
정답 외로움, 외로움.
아니야.
고통.
웃음 웃음.
맞아.
진짜? 지금 그렇게 웃었는데.
하나 있는데 왜 이 자리는 어떻게 정해졌어?
왜?
그냥 왜?
이거?
그냥 앉아 있는 거야.
제일 사고 많이 친 애들 순서대로 앉아 있는.
공부하는 순서대로 앉아 있는 거야?
그렇게 얘기하니까 야, 사고 친 순서라니까는 얼추 비슷한데.
내가 다 맞췄잖아. 야, 얼추. 야.
야, 잠깐만.
봐봐, 우리 둘은 아무 문제 없고 둘은 잠정 은퇴했었고 또 뒤에 또 셋 또 일행 있고.
와.
그래, 알겠지?
그래.
착한 순서야, 착한 순서.
알겠어.
너도 잠정 은퇴였지?
아, 이혼이 사고에 들어가냐?
그럼요.
부정적인 사고죠.
잠정 은퇴 해체네.
정답 맞추지.
아, 그래요.
눈을, 아, 웃음.
내가 이렇게 밝고 예쁜 웃음을 가지고 있지만 또 정색할 때는 그렇게 섹시하다?
자, 밝고 웃다가 섹시한 모습 보여줘, 선물로.
하나, 둘, 셋.
어우야.
머리 이렇게 저 화면 보이게.
너만 바라본다.
됐어, 한 명 넘었으면 됐어.
미안하다, 진짜. 아.
뭐야?
종 쳤어.
1교시 끝났어. 이제 2교시 준비해야지.